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훈기의 인생야구입니다. 오늘은 한화 이글스 이야기입니다. 아, 개막 이후에 삼 연패로 시작한 한화 이글스는 비로 오 일 대구 삼성전이 순연되면서 하루를 쉬었습니다. 자, 돌이켜보면 삼 연속 일 점 차 패배를 그 정반대의 결과로 낼 수도 있는 접전이었는데요. 수비 실책, 투수의 실투, 불운 등이 겹치면서 모두 패하고 말았죠. 그러나 그런 디테일을 가다듬느라고 지난 몇 년간을 보낸 이글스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기는 습관을 쌓아가는 결과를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 어, 먼저 지난 시즌 기록을 짧게 보고 가면요. 팀 공격 더블유에이알이 십삼 점 사구로 십 위, 투수 더블유에이알 육 점 육이로 십 위, 뭐 투타 합계 당연히 이십 점 일일 십 위였습니다. 그리고 수비 기여도는 마이너스 영 점 육이육으로 칠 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이제는 팀 리빌딩 과정을 지나서 성적을 내야 할 시점이라고 판단한 한화는 지난 겨울에 모처럼 활발한 투자를 했습니다. 에프에이로 풀린 일루수 겸 외야수 채은성을 육 년 구십억 원의 계약으로 잡았는데요. 뭐 타점 능력이 탁월한 힘있는 타자의 영입은 젊은 팀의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채은성은 지난 오 년간 사백사십사 타점으로 리그 팔 위에 올랐는데 캠프에서도 후배들에게 아낌없이 노하우를 전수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당장 노시환 선수에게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겨울 동안에 몸무게를 육 킬로그램이나 뺄 정도로 운동에 매달렸고 지난 시즌의 실패를 약으로 삼아 타격 자세 수정 등 발전의 의지를 강하게 보였던 노시환 선수는 삼 번 타순을 맡았는데 사 번 타자 채은성의 보호막까지 생기면서 시범 경기 사 할 칠 분대를 치더니 첫 세 경기에서 오 할 칠 분대를 치고 있습니다. 올 시즌 가장 높게 비상하는 이글스가 되리라는 기대를 충분히 걸만합니다. 그리고 아직 KBO 리그에 적응 중인 오 번 타자 오그레이디가 자신이 보유한 그 장타력을 과시할 정도의 컨택 능력을 좀 보여주게 된다면 한화 중심 타선은 작년보다 훨씬 강해집니다. 작년에는 중심 타선에서 열 개 이상 홈런을 친 타-, 타자가 김인환이 유일했을 정도인데요. 십육 홈런으로 팀 일 위이던 김인환 선수 벤치에서 시즌을 시작할 정도로 경쟁이 치열합니다. 터크맨을 대신해서 선택한 오그레이디는 왼손 타자로 작년에 일본 리그에서도 뭐 십오 홈런 기록한 파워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데 아직은 정타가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 외에 야수로는 오선진 선수가 에프에이로 다시 친정 한화로 돌아와서 유격수를 비롯해서 이 루 삼 루까지 커버를 하게 되고요. 어, 신인 문현빈 선수 개막전 엔트리에 들어갔으면 물론이고, 어, 개막전에서 지명타자로 나서서 프로 첫 안타를 삼 루타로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문현빈은 이 루수와 중견수 등 내외야를 오갈 수 있을 뿐 아니라 타석에서도 대단히 다부진 장타를 때려내는 그런 능력을 과시하면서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좌타자인 문현빈은 사 일 삼성전 구 회 초에 오승환을 상대로 아주 강한 타구를 밀어냈는데 피렐라가 정말 보고도 믿기 어려운 호수비를 펼쳐주지 않았더라면 역전타를 기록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캠프에서 이 선수 처음 봤을 때 저는 바로 아, 왼손 정근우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야구에 대한 이해도나 야구 아이큐가 신인으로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좋은데 어, 일 군 무대에 적합한 그 주루 능력을 배워가면 멀지 않은 미래에 이글스의 리드오프 일 번 타자 자리를 맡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가능성도 보입니다. 수베로 감독은 첫 세 경기에서 일 번 타자에 노수광, 이원석, 이명기 이렇게 계속 다른 선수를 기용을 했는데요. 출루율이 빼어난 정은원을 강한 이 번 타자로 기용을 하고 있어서 일 번 타자 고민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은원, 노시환, 채은성으로 이어지는 뭐 상위 타선은 대단히 위협적인데 일 번 타자와 그리고 오 번 오그레이디의 역할 수행에 따라서 더 강해지거나 혹은 조금 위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글스의 하위 타순에는 유격수 박정현, 포수 최재훈, 이루수 문현빈, 그리고 김태연, 이명기, 이원석, 김인환 이런 선수들이 매치업에 따라 기용이 되는데 어, 캠프를 거치면서 일관된 그 라인업을 구성하지 못한 아쉬움이 살짝 있지만 조만간 비교적 꾸준한 라인업이 완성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장타력의 김인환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 해법도 찾아야 합니다. 이글스 투수진은 변화가 꽤 많았죠. 일단 에이스감으로 힘있는 우완 투수 버치 스미스를 영입을 했고요. 에프에이로 풀린 이태양 선수 다시 데려갔고 또 내야수 변우혁을 내주고 한승혁 투수를 기아에서 트레이드했습니다. 그리고 큰 주목을 받은 신인 김서현 선수도 입단을 했죠. 그 밖에 윤호설, 신정락 이런 투수들은 각각 엘지와 롯데로 이적을 했습니다. 신인 외국인 선수 상한선인 백만 달러를 모두 투자할 정도로 기대를 모은 스미스는 캠프에서 아주 좋은 모습으로 키움과의 개막전 선발로 나섰는데요. 삼 회 투구 중에 갑자기 어깨 통증을 호소하면서 강판돼서 팀 관계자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다행히도 어깨 근육이 아닌 투구와는 좀 무관한 근육의 미세 손상이라는 진단이 나와서 빠르면 주말부터 캐치볼을 하고 부상 열흘 이후에 정상적으로 돌아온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스미스는 주로 구원투수로 뛰었기 때문에 구단에서는 등판 이닝 등에 초반에는 신경을 쓸 것으로 보입니다. 이글스 선발진은 스미스, 김민우, 페냐, 장민재, 문동주로 짜여졌고 스미스처럼 결원이 이렇게 생기면 남지민 선수가 우선적으로 자리를 메우는 그런 구성입니다. 김민우는 작년에 열세 번의 퀄리티 스타트가 있었지만 육 승에 그친 그런 불운 시즌을 씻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준비를 잘 했고요. 장민재는 작년에 스물다섯 번 선발로 나서면서 이제는 안정적인 오 이닝 선발 투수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역시 관심은 문동주인데요. 시범 경기에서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던질 정도로 이제 구위가 위력적이었고 어, 또 뛰어난 삼진 능력과 함께 볼넷을 남발하지 않는 그런 안정적인 제구력도 과시를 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는 실전에서 자신의 구종을 못 테스트하는 그런 마운드에서의 여유도 보였는데, 아무래도 신인이고 작년 부상도 있었고 조심스럽게 기용을 하겠지만 올 시즌 이글스의 히트 상품이 될 가능성이 아주 커 보입니다. 불펜도 이제는 어느 팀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정도의 두터운 층을 구축해 놨습니다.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던지는 투수만 해도 뭐 장시환, 김범수, 박상원, 한승혁, 윤산흠 등이 있고, 사이드암 강재민이 효과적인 피칭을 되찾았고, 또 주현상과 미래의 선발 한승주 등도 진짜 투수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장 정우람과 이태양이 중간에서 아주 안정적인 베테랑의 모습을 과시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누구도 확실히 맡아주지 못하는 그 마무리 자리 고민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막 엔트리에서 빠진 신인 김서현에 대한 관심은 아주 높습니다. 사 일 이 군 첫 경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지면서 뭐 일 이닝 일 볼넷 이 삼진을 기록한 김서현인데요. 시범 경기에서 백오십육, 칠 킬로미터 강속구를 자랑하기도 했는데 아직 제구가 매끈하지는 못하고 또 경기 운영에서 신인의 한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루키 투수의 당연한 그 발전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 팀에서는 서두르지 않고 경험을 쌓게 한다는 그런 방침인데요. 어, 마운드에서의 배짱이나 타자와의 투쟁심 이런 것들은 이미 갖추고 있는 투수라서 자, 앞으로 빠르게 제구와 변화구를 이제 가다듬어서 마무리를 맡아주었으면 하는 것이 한화 팬들의 희망사항입니다. 조급한 마음보다는 좀 느긋하게 김서현의 발전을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한화이글스는 삼 년째 꼴찌에 떨어진 지난 시즌과는 비교할 수 없게 전력이 강화됐고 선수층도 두터워졌습니다. 물론 앞에서 봤듯이 일 번 타자, 또 긴장된 시점의 수비력, 마무리 투수 등 다 채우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팀을 만나면 승수 쌓기에 들어간다, 그런 느낌의 그 약체 한화 이글스는 더 이상 없습니다. 초반 열세를 딛고 승리하는 습관을 얼마나 빠르게 자기 것으로 만드느냐, 그것이 관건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시즌 KBO 리그 열 개 팀을 간략하게 한 번씩 다 돌아봤는데요. 앞으로 정기 시즌에도 이런저런 주제로 다시 여러분을 종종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